여러분, 이건 실제 상황입니다. 바보들이 다 갇혔어요. 포커스도 나가고 먹돌아 어때요 느낌이?
아, 이런 거 처음이에요. 네.
너무 재밌습니다.
너무 재밌어요.
뭔 개소리.
재밌으면 500원.
아 진짜 이 바보들 어떻게
아,
제대로 못 찍고 있어. 지금 저희는 갇혔습니다.
아, 진짜 유튜브 올리면 욕만 엄청 먹을 것 같아.
너무 답답하다.
살려주세요. 지금 이 상황이 위급한 상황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기 빛이 보인다.
저 미친 인간은 뭐야? 이 차에 다 미치고 있어!
아니 왜 그래 이거?
니들 때문에 이 바보!
아니, 아 왜?
니들 때문에 우리 뇌세포가 죽고 있잖아!
아니
오, 이 뭔 소리야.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? 인생 최후를 맞이하는 심정이.
뭐라 얘기를 해?
유신인가?
뭐라도 말을 해, 이 바보야!
유신인과 함께해서 행복해요.
닥쳐. <laughs> 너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다 막.
유신님 파이팅!
걔 불이 안 들어와?
아, 이 바보들 어떡하면 좋습니까?
파이팅!
파이팅이지, 파이팅이 뭐예요?
해방이다. 해방이다.
파이팅이라고.
해방이다.
저 앞엔 오래된 바보가 있어.
나가는 데가 어디야?
오, 개소리도 나고요.